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어촌맛지도에 처음 출연하게 된 유미?
유리입니다.
피디님, 저희 근데 왜 목포까지 오라고 하신 거예요?
아니, 목포에서는 민어가 유명하거든요.
민어?
아, 민어?
언니 민어 알아?
아니, 들어는 봤는데 먹어보진 않았어. 넌 알아?
그러게. 나도 잘 모르겠어.
모르겠어?
그래서 여기 보면 목포에는 민어의 거리가 있어요.
네.
그 민어의 거리에서 우리나라 최초로 민어 코스 요리를 한 맛집을 찾는 게 오늘의 미션이에요.
아, 그래요?
우리가 직접 찾는다고요?
네.
그럼 가서 직접 먹어보는 거예요?
그렇죠. 당연히 먹으러 온 거니까.
와,
그러면 바로 가시죠.
찾으러 가볼까?
응, 가보자.
5분 만에 찾겠어.
안녕하세요. 사장님, 여기가 민어회 최초로 했던 집 맞아요?
네, 저희 엄마가 민어를 처음으로 시작하신 분이세요.
이거 완전 민어 천국인데, 언니?
근데 이 집은 민어 요리가 코스로 나와.
응.
이제 이거 말고도 코스 요리로 다 나올 거야. 우리가 민어 한 마리를 다 먹고 가는 거지.
아, 진짜? 이게 민어회인가?
일단 나는 회부터 먹을 거야.
나도. 맛있어.
완전 쫀득해.
진짜 맛있는데?
생각했던 거랑 식감이 되게 달라.
어떻네? <laughs>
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씹을수록 더 고소한 것 같아.
이것만 먹었을 때는 조금 엥?
음,
뭔가 싶었는데 찍어 먹으니까 되게 잘 어울리는데?
음.
전라도는 이런 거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건가 보다.
간장보다
이건 뭐야? 전인가?
민어전?
그런 것 같아. 이거 먹어볼까?
간장?
잠깐만.
나도 전 먹을래.
음!
그 간장에 와사비는 왜 안 풀어서 드세요?
저 와사비 싫어해요.
저도요.
<laughs>
회랑은 또 다른 매력이네.
응.
이렇게 익히니까
근데 일반 내가 여태까지 먹었던 전보다 맛있어.
약간 조기 맛 비슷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엄청 부드러워, 살이. 진짜 맛있다.
나 사실 오늘 민어 처음 먹어보거든.
아, 진짜? 어때?
저는 조기랑 비슷하고 회는 연어랑 비슷하면서도 연어보다 훨씬 더 쫄깃하고 부드러워.
응. 약간 참치 같지 않아?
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응. 되게 부드러워.
근데 유미야, 너 이거 뭔지 알아?
뭐야? 완전 알록달록하다.
얘가 민어 껍질이고 얘가 민어 부레야.
응.
그리고 얘는 민어의 뼈를 다져놓은 거래.
아, 아,
이 세 가지를 먹지 않으면은 민어를 먹은 게 아니래.
응. 이거 뭔가 맛있을 것 같아.
뭔가 약간 닭똥집처럼 생겼다, 그치?
한번 먹어볼까?
어. 그리고 말해줘.
음, 진짜 맛있어.
무슨 맛인데?
이게 약간 폭신폭신해.
폭신폭신하다고?
응, 폭신폭신해.
그게 뭐야? 부드럽다는 거야?
응, 어떻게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네. 좀 과일 같은 식감?
과일?
응.
되게 신기하다.
그 과일, 약간 그 양파같이 생긴 과일 뭐지?
아, 열대과일 있는데.
어, 열대과일, 열대과일. 그거 먹는 느낌이야.
그거 뭐지? 리치?
아니, 리치 말고. 그 마늘같이 생긴 거.
아, 뭐지? 나도 알 것 같아. 마늘처럼 생겨가지고.
어어.
아, 그 식감이구나.
그거 그 느낌이야.
전혀 그런 식감처럼은 안 보이는데?
진짜 맛있다.
신기하다.
나 이거 먹었으니까 언니 이거 먹어봐. 껍질.
어, 나 안 그래도 껍질이 진짜 궁금했어.
응.
껍질은 무슨 맛일까?
그렇게 이것 때문인가?
나 생선 껍질을 이렇게 생으로 떠 있는 건 난 처음 봐, 유미야.
아, 그래?
응.
한번 먹어봐.
와, 진짜 신기해.
어때? 무슨 맛이야?
쥐포 맛 나.
쥐포 맛?
어.
어, 맛있겠는데?
진짜 쥐포 맛 나.
나도 먹어볼까?
하나도 안 비린데?
응, 진짜 맛있다.
그지?
진짜 쥐포 맛 나.
응. 진짜 신기하다.
맛있는데?
아, 이래서 사람들이 민어를 먹는구나.
응. 그런가 본데?
짠! 이게 뭔지 알아?
뭐야?
민어탕이야, 유미야.
맛있겠다.
완전 맛있겠지?
응,
이거는 옛날에 임금님들이 여름마다 보양식으로 먹던 거래.
응.
우리가 이 귀한 민어탕을 먹으러 여기 멀리 목포까지 온 거야.
그렇지. 근데 회로에서 맛있는 음식은 매운탕으로 해도 맛있잖아.
그런 것까지 알고 있다니. <laughs> 완전 바보는 아니었네. 맛이 어때?
완전 맛있는데? 얼큰해.
얼큰해?
응. 그렇게 맵지도 않고 딱 좋아. 어때? 맛있지? 밥 말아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?
약간 뭇국 맛 나.
묵국?
어, 응.
약간 나는 되게 얼큰하지 않아?
되게 더 얼큰한 뭇국?
음, 그런 것 같다.
뭇국보다 더 얼큰한 느낌.
되게 깔끔해, 맛이.
음. 음.
그치? 어때?
이게 이렇게 탕으로 먹으니까
응,
그 조기 있잖아.
어,
조기를 살만 발라서 탕에다 넣은 것 같은 맛이야.
응.
그 조기 그 고운 하얀 살 있잖아.
아, 그만큼 부드럽다는 거야?
그 하얀 살 맛이 나.
맞아, 맞아. 그리고 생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음. 그러니까 생선 비린내가
남녀노소 다 좋아할 그런 맛 아니야?
전혀 안 나는 것 같아.
별로 맵지도 않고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고.
음. 근데 있잖아, 아까 그 껍질 말이야.
음, 음,
봤을 때는 약간 평범해 보이지 않았잖아.
그치.
근데 먹으니까 왜 사람들이 왜 이 민어탕을 계속 찾는지 알 것 같아.
왜?
이게 보기와 달리 먹으면은 되게 부드러워. 아까 그 껍질 있잖아.
어, 어, 음.
되게 까끌까끌할 것 같았잖아. 내가 깜짝 놀랐던 게 그 껍질 그 느낌이 하나도 안 나. 그냥 하얀 조기살 같은 맛이 나.
부드럽지. 그치, 그치. 맞아.
와, 진짜 신기하다.
그게 이 탕의 매력인 것 같아.
야, 너도 오늘 처음 먹어봤잖아. 아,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다. 그치, 유미야?
그러니까,
너 이렇게 목포에 와가지고 민어를 이렇게 코스 요리를 먹으니까 오늘 어땠어?
어, 이 민어 요리가 서울에서는 엄청 희귀한 음식이잖아.
생소하고.
생소하잖아. 그래서 약간 불안하기도 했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맛있고 왜 사람들이 그렇게 민어 회를 먹으려고 목포까지 오는지 알 것 같았어.
응, 나도. 특히 민어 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들 즐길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서 나 깜짝 놀랐어.
응. 그치, 그치. 어, 맞아. 다 좋아할 것 같아. 우리 마지막으로 민어 먹은 기념 셀카 찍자.
그래. 좋아, 좋아. 내 카메라로 찍자. 민어 들고 찍는 거야?
응.
하나, 둘, 셋.